공감을 우리가 하는 데 있어서 경험은 너무너무 중요하죠. 그런데 경험의 가장 큰 단점은 뭐가 있죠? 예를 들어서 백만장자가 어떤 기분인지 느껴보고 싶어요. 근데 내가 백만장자가 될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습니다. 지금 여성인데 남성이 되어보거나, 그쵸? 제가 지금 뭐 10살짜리 꼬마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내가 경험하고 싶어도 경험할 수 없는 것. 그래서 그 공감을 하고 싶어도 공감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내가 경험하고 싶어도 경험할 수 없는 경험들이 너무 많죠. 역할들이 너무 많죠. 그런데 이 상상은 어떤가요? 상상은요, 우리 언어를 활용해서 의식적인 상상을 하는 훈련을 잘 하면 얼마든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심지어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은 말도 안 되는 어떤 역할이나 대상이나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다리가 3개 달린 토마토라면 말도 안 되죠. 토마토가 다리가 3개 달린 토마토가 어디 있어요? 다리가 3개 달린 토마토가 엉엉 울고 있어요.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말도 안 되는 말이죠. 그런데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지금 토마토가 그려지고요. 토마토에 다리 3개가 달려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토마토는 엉엉 울고 있을지 몰라요. 그게 뭐냐면 우리 뇌가 언어에 따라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런 말을 들으면 어떻게 되죠? 상상해내죠. 그러니까 공감에 있어서 경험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런 상상을 잘 활용하게 되면 얼마든지 도저히 이해 안 가는 말도 안 되는 사람도 우리는 공감해낼 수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공감의 폭이 넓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의식적인 상상을 통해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어떤 상태를 연출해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공감의 수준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. 당신의 뇌를 공감합니다. 이 책을 통해서 그런 노하우를 찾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. 강연극 연출가 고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